만차량 단호박입니다.
요 밑에도 또 하나 있네.
이렇게 그 노란 부분이 많아야 이제 완전히 익은 건데요.
아, 요 밑에도 하나 있어.
어, 서리 올 때 전후로 해서 수확을 하면 좋습니다. 예, 만차량 단호박의 특징은, 아, 첫째, 그 엄청난 수확량입, 수확량입니다. 거름만 좋으면 덩쿨이 끝없이 퍼져 나가면서 많이 달립니다. 아, 그리고 이게 뭐 단호박 만차량이 그 당도가 굉장히 좋다고 그러는데 재배한 결과 그렇게 당도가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, 음, 짜먹는 용도는 아닙니다.
어, 잘 다르니까 이 콕 노란 게 잘 익은 거예요.
아, 호박 죽용으로, 아, 죽용으로 이 만차량 단호박이 마, 다, 단호박들이, 예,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.
옆에부터 파야지 많이 파는 거예요. 옆에부터 파야지.
예, 지금은 단호박을 보면 꼭지 부분이 보이는데, 요 꼭지 부분이 떨어지, 저기 잘 떨어져요. 떨어지면은, 아, 그 잘못하면 썩어요. 썩, 그러니까 썩지 않게 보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